정랑 까불까불.
이야, 멋진데. 이야.
이곳은 퍼시픽 랜드예요.
우와, 멋진데.
정우랑 동생은 기념품 가게부터 고고!
이거 뭐야, 정우야? 어.
장난감을 보고 그냥 지나칠 순 없겠죠?
악어.
악어, 상어, 돌고래도 있고요.
악어 사고 싶어? 멋진데, 악어?
귀여운 바다 친구들 모양의 스퀴시도 있네요.
엄마, 얘네들이 있어. 봐봐.
응.
이 세 가지. 엄마, 이 세 가지.
이렇게. 뽕, 뽕. 귀여워. 뭐가 귀여워, 정우는?
정우 악어.
악어 멋져? 악어?
악어 귀여워.
응?
열쇠고리도 귀여워요.
이거야. 이게.
우와. 정우야, 상어도 보여줘. 상어도.
아직.
보여줘. 이야, 멋진데. 이야.
공룡 장난감은 대체 왜 있는 걸까요? 정우는 공룡알 키우기 하나 샀답니다. 퍼시픽랜드의 원숭이쇼! 돌고래쇼도 봤답니다.
돌고래가 밑에서.
오늘 일정 끝!
구독하기 눌러주세요. 까불까불.